네, 18번 문제입니다. 표준우주모형에서 T1, T2의 그 순서를 찾는 거는 암흑에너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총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상대적인 비율이 증가하지만 물질들은 점점 비율이 감소하죠. 그래서 A, B, C 중에서 하나만 증가가 돼야 됩니다. 그렇게 치면 T1에서 T2로 시간이 흘러갔다면 지금 A 값은 증가, B 값은 감소, C 값도 감소, 적절하죠. 반대로 T2에서 T1으로 흘러갔다면 이건 적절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T1이 T2보다 과거식이라는 건 금방 알게 됐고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할 게 암흑물질은 보통 물질의 약 5배입니다. 암흑물질은 약 5배, 네, 보통 물질의 양이거든요. 그래서 구성비에서도 암흑물질은 보통 물질의 약 5배 정도의 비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건 작년 수능에서도 이용했던 개념이기 때문에 이 개념을 꼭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지금 딱 숫자를 봤을 때 약 5배 정도 관계를 가질 수 있는 걸 찾아보면 지금 57.7, 10.5. 이걸 바로 해도 사실은 암흑에너지나 암물질과 보통 물질을 금방 고를 수 있고요. 지금 아까 전에 T1, T2 갈 때 증가했던 A 있죠. 요게 암흑에너지니까 지금 나머지 중에서 양이 많은 것, 얘를 암흑물질, 그리고 양이 적은 것, 얘를 보통 물질, 이렇게 하는 것도 정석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현재 우주를 가속 팽창시키는 요소는 암흑에너지니까 A가 맞겠죠. 자, 디귿 보기가 중요한데요. 우주 팽창 속도를 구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우주 팽창 속도가 1인데 비해서 과거 T1 시기 때 팽창 속도가 더 크죠. 이럴 수 있나라는 사람이 있겠는데 이거는 지난 기출에 있었던 요 그래프를 떠올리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그리면 요 그래프가 있었던 것을 떠올리셔야 되는데요. 네, 이렇게 생긴 그래프입니다. 가로축이 시간축이고요. 세로축이 우주 팽창 속도였죠. 지금 요 그림에서 이 정도 되는 시간이 현재였습니다. 그러면 현재 우주 팽창 속도 값을 우리가 상대적으로 1로 보면, 그렇죠. 과거에 1보다 컸을 때가 있죠. 바로 이런 시기. 그래서 이런 시기 때를 우리가 T1으로 인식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암흑에너지랑 나머지 물질들의 양을 좀 잡으시면 지금 암흑에너지가 물질에 비해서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T1 시기나 T2 시기 때는 다 우주가 감속 팽창을 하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주가 감속 팽창하는 기간 동안에 T1, T2라고 보시면 되죠. 따라서 T1, T2를 T2 때 속도가 얼마인지 정확히 모르겠으나 감속 기간 중이다라고 이해를 하신다면 T1에서 T2로 시간이 흘러가므로 T2 때의 속도 값은